퓨전 한복을 입고 국산 참기름을 찾아 나섰습니다. 강동과 예천의 앤오일에서 참기름 쇼핑을 했습니다. 맛있는 참기름 꿀조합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강동상회 국산 참기름 삼백 밀리리터 한 개가 십팔 퍼센트 할인되어 더욱 착한 가격으로 고소함 가득한 국내산 참기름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엄선한 참깨로 만든 풍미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갓 볶은 국산 참깨로 만든 아빠의 참기름이 특별 할인가로 저온 압착으로 고소함 가득 최상급 풍미를 경험하세요. 세 개 묶음으로 더욱 넉넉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앤오일 국내산 참기름 오백 밀리리터. 엄선된 국내산 참깨로 정성껏 만들었어요. 요리의 풍미를 한층 끌어올리는 앤오일 참기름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예천 참기름 들기름 선물세트. 백 퍼센트 국산 참깨와 들깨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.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들께 건강과 풍미를 선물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예천의 맑은 자연이 키운 참깨로 만든 고소한 참기름. 백 퍼센트 국산 예천 참깨를 저온 착유하여 더욱 신선하고 풍부한 풍미를 선사합니다. 삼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.